여러분 반갑습니다. 히즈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바로 배틀라이트 팀전을 할 때 어, 팀원과 보이스 챗을 하는 것과 안 하는 것, 그것의 차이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영상으로 넘어가시죠. 됐다. 야, 이번 판은 어?
Vengeance can wait while I settle this.
딱히 얘기를 하지 않고 하는 걸로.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얘기를 할 거면 아 아프다 아프다 이 정도만 해. <laughs>
갔다 올게.
그래, 갔다 온나. 놈은 반격을 가지고 있다고. 숨기가?
아, 아파요.
제정신인가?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좋아, 내가 오브를 잘 먹는다고. 아! 친구야!
아씨.
아, 친구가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쟤 왜 이렇게 못 맞추는 거야, 진짜. 쟤 한 대도 못 맞췄다, 내 진짜.
이 얘기를 안 하니 지는 거라고. 응? 얘기를 하면서 해야지 게임을 말이야. 응? 히히. 큰일 났다. 아, 큰일 났다.
쟤 애즈만 있으면 개발랐을 조합인데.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유호. 아, 아파요. 저격 맞췄으면 잡았겠다.
제대로 한다. 응, 제대로 한다.
제대로 좀 해보세요. 이거 랭게임입니다.
아, 그러네. 빨리.
그래 이 친구야.
빡, 빡겜 간다.
사실 손도 안 풀렸지만 우리는
음,
괜찮아. 저도 안 떨어져. 플래티넘 밑으론. 제대로 하세요.
좋은데? 어,
예. 올드루가 의외로 생존 별로 약하다.
어, 간다. 응. 제 스페이스바 하나밖에 없.
음, 프레이안 세다. 프레이안 엄청 세다. 아야.
아니, 못 맞춰, 무슨.
오예, 잘 맞췄어. 잘 맞췄어. 엄청 잘 맞췄어. 뭐 거의 반쯤 죽었어 이 정도면. 그지? 그지? 반쯤 죽었지 이 정도면은. 호이. 내 거다. 이겼지 이건. 그 게임을 제대로 하면 이긴다고 이렇게. 안돼. 아 너무 아프 너무 아프. 잠깐만, 왜 캔슬이 안돼?
그만 써라고.
그만 좀 쓰고 싶다 나도. 좋아, 열 발 다 맞췄어. 아야 뭐야. 찹찹. 오, 친구 매력적인데.
나 죽. 뭐 알아서 이기겠지. 창 던지면 이기겠지. 그렇지. 올드로가 참 좋아. 잘했어요.
좋아.
좋아.
제대로 하면 이긴데, 너 봐라. 내가 제대로 한다, 이거.
야, 내가 저 친구를 제대로 못하게 만들었어요. 프레야를. 저 친구의 점수를 보라고 지금. 박살이 났잖아 지금. 응? 놈은 내 털끝도 못 건드렸다고.
아, 아, 잘못 찍었다, Battlerite. 아, 어차피, 어차피, 이거 반사도 못하는데, 뭐.
아이 새끼. 프레야 쌍망치네.
망치.
음, 이제 알았어.
아니, 막았잖아.
얘 반격 없... 아, 아니 아니야. 그런 <laughs> 얘기하면 안 돼. 안 돼! 나한테 온다.
내가 간다.
쟤 에임 되게 좋아.
석화? 아니네.
Ouch! 아파요! 오, 아파요 진짜로.
어, 방금, 아, 맞았으면 이겼는데.
와, 이기긴 개뿔씨. 졌어요.
아, 저런 별거 아닌 애들한테 지다니.
아니야, 놈들은 플래티넘이야.
어, 뭐 별거 있나 보네.
현지인들이라고.
별거 있냐고.
어? 우리도 결국은 플래티넘 나부랭이들이라고. 어, 쟤들 일본인들이다.
아, 아, 모르겠.
뭔 소리야? 뭔 소린지 모르겠다. Ouch! 오우, 망치 광역 찍었네. Ouch! 의도한 건 아니지만 콤보를 이뤘다. 야, 찔러. 아! 퍽. 정말 이유.
뭐야?
더 이유는 정말
애좀 안 할란다.
에즈모라고?
아, 씹 안 할란다. 너무 어렵다.
한 판만 더 하세요. 한 판만.
오케이, 오케이. 아씨. 할 수 있다.
어.
아, 정말 아프다 진짜. 진심적으로 말이야. 유호 라이트닝.
아, 그럴 줄 알았다.
그럼 그럼. 봐봐, 이렇게 보이스톡을 하지 않으면 지는 거라고. 응?
<laughs>
이 패배하는 거야. 이렇게 보이스톡이 얼마나 중요한지 내가 지금부터 알려주도록 하지.
해도 난 안 될 것 같은데.
아니야, 돼.
똑같은 녀석을 만나야겠다 그럼.
그렇지.
아, 돌려.
심도 있는 대화를 나누면서 해보자고. 예를 들어서 야, 나 무력화 있어. 야, 난 저격이 있어. 이런 거? 오케이? 합을 맞춰보자고.
반, 반격 반격 반격!
맵도 똑같나 지금?
누구 먼저 물래?
몰라.
프레이야.
올드로 올드를 조져, 올드로.
올드로 오케이.
Ouch.
나 무력화 있다.
오케이 오케이. 나는 난, 난 지금 없다. 나 있다. 나 저격 있다. 좋아.
얘 반격 빠졌.
방격 빠졌어. 어, 안 빠졌잖아 이 새끼야.
아니 이제 이제 이제
무력화 있냐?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니 이거 참.
I'm sorry. 제 방격. 아, 아깝다.
나이스.
나이스이지만 야, get the fucking over 하면 이길 수 있어. 찔러. 아, 콤보가 완벽했다 저 친구가.
아씨.
창을 던져, 창을 던져 이 새끼야.
기다려봐.
창을 던져서 벽을 찔러야지.
아, 이거 어쩔 수 없다. 쟤 풀 피고 나는 한 방 맞으면 죽는데.
그렇지, 그건 어쩔 수 없지. 음. 아이, 포즈 마음에 안 들어.
<laughs> 세상 다 가진.
어, 세상을 다 가졌어. 올드로 굉장히 거만하고.
<laughs> 제대로 하자 다시.
그럼 그럼
방금 좀 마음이 안 맞았다.
그럼 그럼. 그 무력화가 안 맞았다 이거지. 음.
그렇지.
그렇지, 무력화는 굉장히 중요해. 무력화 있으면 그때부터 말해. 나는 그럼 저격을 말해줄게.
어. 올드부터 치면 내가 아무튼. 올드 아예 아무것도 없다 지금. 올드로 개피, 올드로 개피, 올드로 개피. 무력화 있다 지금.
나 저격 없다. 나 저격 있다.
모르겠다. 난 찹찹찹 쓸라.
아, 이 새끼 진짜.
아씨.
오케이 컷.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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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무력화 있냐?
당연하지.
그럼 다세이. 야, 야, 이거는 absolutely perfect motherfucker인데?
좋아 좋아. 완, 완벽했다. <laughs>
어? 이거지. 보이스톡 이렇게 중요해. 응?
쟤도 지금 놀랬다 지금.
쟤 깜짝 놀랐어. 이 녀석들 갑자기 왜 무력화 저격 콤보를 넣는 거지?
<laughs>
이런 느낌이지. 아까는 너 그저 탐색전에 불과했다고.
이제 배틀라이트도 제대로 찍고 반격도 제대로 써야지 이제. <clears throat>
음흠 음흠. 프레야 은근히 반격 아낀다. 야, 보니까.
어, 잘 안 쓰네.
음, 내가 좀 끊어 쓰거든 지금 평타를 일부러. 아, 퍽. 나 저격 있어. 너가 무력하네.
무력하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아야.
어, 씨.
야야, 천천히 천천히.
또 물가라니.
아,
운이 방금 타이밍이 안 좋았다는.
어쩔 수 없지. 그렇지 그렇지.
너 왜 풀피냐?
난 최선을 다했다.
<laughs> 점수 보니까 아닌 것 같은데.
아, 최선을 다했다.
<laughs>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너무 아파요. 썬더.
쟤, 쟤 계속 저거 노리고 있더라. 나 아까부터 지켜봤는데.
음, 저 녀석이 아까부터 지켜보고 있었나?
저걸 걸고 계속 망치 계속 던지더라.
음, 지켜보고 있었군. 거만한 놈들.
아, 내 애주먹 꺼내면 개 바르는데.
네가 지금 올드루를 계속 노리고 있나 혹시?
어.
오케이, 그럼 나도 지금부터 올드루를 노려볼게.
음.
니랑 같이 갈게 그냥.
빠졌다 쟤.
음, 뭐야 왜? 아, 이 친구 잘해 올드루.
얘 반격 있냐?
없어, 없어.
와, 잘해 얘.
아, 나이스.
나이스.
방금 뭐, 우리 뭐 따로 브리핑 안 한 것 같은데.
음, 말했다.
맞나?
음, 모르겠다.
모르겠다. <laughs> 그냥 이거 클래스 차이인 것 같아.
그렇지.
내가 에즈모로 캐리가 가능해서. 고.
이번에도 올두르. 근데 중간에 너 프레야로 바꾸더라.
아, 맞다. 프레이가 귀찮게 하더라고.
아니, 이씨, 완전 감정적인데? 아헤이. 나 갈게, 나 갈게. 천천히.
아, 네.
아이, 올두르 잘해.
와, 좋아, 좋아. 야, 튀어, 튀어, 튀어.
뭘 튀어 임마.
아, 좋았다.
남자한테 튀는 건 없어 임마.
아, 방금 내가 도와줬다, 근데.
<laughs> 봐봐, 보이스톡을 하면 이렇게 이기는 거야. 알겠지?
<laughs> 아, 이기긴 이겼네, 그래도.
응?
손 풀려서 이긴 것 같은데.
그렇지? 이게 다 어?
손 풀려서 이긴 것 같은데.
닥쳐.
<laughs>
<laughs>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보이스톡을 하면은 응? 이렇게 이기는 거야.
다시 나.
오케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뿅뿅.